안녕하세요. 7월 22일 현대차에 대해 말씀드릴 자동차 운송 모빌리티 담당 강성진 연구원입니다. 오늘 저희는 현대차 2분기 실적 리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현대차가 2분기 영업손익을 발표를 했습니다. 서프라이즈가 나왔다고 말할 만큼 실적이 잘 나왔고요. 간단하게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반도체 부족으로부터의 생산 정상화가 빠르게 이루어졌고, 그리고 환율 등 외부 환경이 유리했던 결과다. 하지만 하반기에는 외부 환경은 다소 불리해질 수 있다라는 것으로 요약이 가능하겠습니다. 실적에 대해서 좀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분기 영업이익이 3조 원 나왔습니다. 1년 전 대비해서 58%나 급증을 했고요. 시장의 컨센서스와 비교를 해봐도 시장 컨센서스 대비해서 32.6%나 큰 영업이익이 나왔고, 저희 전망치 대비로도 거의 10% 가까이 큰 영업이익이 나왔습니다. 영업이익이 왜 이렇게 전년 동기 대비 증가를 했고 또 시장의 기대보다 크게 발생을 했느냐, 대당 공헌이익의 개선이 생각보다 컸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대당 공헌이익이 뭐냐, 제가 가끔씩 그 리포트를 설명드리면서 용어에 대해서 말씀드린 바가 있는데, 대당 공헌이익은 차를 팔아서 들어오는 매출, 그러니까 ASP, 판가라고 하죠. 여기에서 대당 변동비, 차를 하나를 추가로 만들 때 들어가는 비용, 대당 변동비라고 할 수 있겠는데, 그런 이 두 금액을 뺀 차이, 이걸 이제 대당 공헌이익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대당 공헌이익이라는 거는 차를 한 대 더 팔면은 이 회사가 영업이익을 얼마를 더 가산할 수 있지, 이런 식의 계산해서 나온 숫자라고 할 수 있겠고요. 저희가 계산할 때는 3분기에 현대차가 대당 공헌이익이 806만 원에 달했습니다. 그러니까 한 대를 더 추가로 팔 때마다 현대차는 800만 원 넘는 영업이익을 이제 가산해 나간 거라고 볼 수 있겠죠. 이 806만 원의 대당 공헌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해서 157만 원이나 이제 증가를 한 겁니다. 근데 요게 왜 이렇게 늘어났느냐, 요거는 저희가 좀 분석을 해보면, 일단 그 대당 공헌이익 증가에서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거는 환율입니다. 환율 변동 효과가 이 157만 원의 대당 공헌이익 증가에서 68만 원을 차지한다고 보고 있고요. 현대차에서 이제 IR 자료를 통해서 직접 이제 밝히기도 했는데, 2분기에 환율 변동으로 인한 현대차의 영업이익 증가폭이 6,400억이라고 했고요. 이걸 대당으로 나눠보면 68만 원이 되는 겁니다. 왜 이렇게 환율이 좋았느냐? 이거는 일단 달러가 강세로 갔고요. 그리고 캐나다 달러가 강세가 됐고, 이런 두 개의 화폐들은 원화 대비 강세로 갈수록 현대차의 영업이익을 늘려주는 그런 화폐들이고, 또 원화 대비 가치가 절하돼야지 좋은 그런 외환들도 있는데, 거기 대표적인 게 터키 리라화인데, 이 터키 리라화가 최근에 굉장히 많이 좀 빠졌습니다. 그러면서 이 많은 통화들의 변화가, 그러니까 환율의 변동들이 현대차에게 매우 유리했다. 이런 외부 환경이 좋았다는 걸 먼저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고요. 나머지 68만 원을 뺀 나머지 88만 원의 대당 공헌이익 개선은 여러 가지 이유도 이제 복합되어 있는데, 일단 미국 등에서 확인되는 이 인센티브 축소 이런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현대차가 그간의 노력을 해왔던 부분들, 제네시스 비중을 늘린다든지 또는 SUV 비중을 늘린다든지 이런 부분들 때문에 대당 판가가 좀 올라가는 그런 효과도 있었을 거로 보여지고, 전반적으로 경쟁사들이 다 반도체 부족 문제를 겪으면서 이 차가 팔 차가 많지 않기 때문에, 팔 수 있는 차가 많지 않기 때문에 판매 경쟁을 좀 세게 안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지금 1년째 유지가 되고 있는데, 그런 환경이 현대차에게도 이 판가를 올릴 수 있는 유리한 환경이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이런 대당 공헌이익의 증가뿐만 아니라 또 하나 주목해야 되는 부분이 이 판매의 정상화입니다. 다들 한 1년 정도 이제 뭐 지겹게 들으셨을 반도체 부족 문제가 이제 자동차 업계의 가장 큰 화두였었는데, 이번에 2분기에 현대차의 글로벌 판매 대수, 여기서 이제 중국은 제외한 판매 대수를 얘기하는 건데요. 이 글로벌 중국 제외 판매 대수가 1년 전 대비 0.3%가 증가했습니다. 그러니까 반도체 부족 문제에서 현대차는 상당히 빠른 속도로 좀 회복이 됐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이게 왜 가능했느냐? 저희가 볼 때는 두 가지가 원인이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판매 대수를 좀 늘리기 위해서 세그먼트를 좀 유연하게 조정했다. 무슨 말씀이냐면, 차를 이제 고급차 중심으로, 뭐 대형차 중심으로만 너무 가면은 그러면 똑같은 소재를 가지고도 만들 수 있는 대수가 제한이 되거든요. 근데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뭐 여러 가지 의도하지 않은 부분도 뭐 섞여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저희가 생각을 할 때는 의도적으로 어느 정도는 약간 작은 차 중심으로 대수를 좀 늘리려는 그런 모습을 최근에 좀 보였습니다. 그러면서 대수를 채우는 데는 성공을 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사실은 이제 좀만 부연해서 말씀드리면은 뭐 소형차 중심으로 판매를 하면 마진이 좀 줄지 않냐, 이렇게 의문을 가지실 수도 있는데, 요즘에는 차의 마진이 워낙에 커져가지고 약간의 소형차 중심으로 간다고 해도 마진은 굉장히 좋은 상태를 유지할 수 있었던 거고요. 두 번째는 이 반도체 공급업체들 그리고 반도체 유통업체들, 그 부품사들하고의 이제 활발한 커뮤니케이션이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현대차 그룹이 그 부품사에 대한 강한 장악력을 가지고 있다, 이런 얘기들은 많이들 하시는데, 그게 이제 뭐 장단점이 있겠습니다만, 최근 같은 위기 상황에서는 이 반도체를 확보하고 부품사들에게 이제 그 연결시켜주고, 그래서 생산을 빠르게 정상화시키는 그런 리더십을 만들어내는데 기여를 했다고 저희는 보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부품사나 반도체 업체들과의 그 활발한 커뮤니케이션이 빠른 정상화의 배경으로 보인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반도체 부족으로 다른 경쟁사들은 여전히 판매, 생산이 좀 지연이 되고 있는 그런 상태인데, 현대차가 거의 정상 수준으로 빠르게 회복을 한 거죠. 이러한 이 현대차 그룹의 현대차의 내부적인 역량이 호실적에 영향을 줬고, 또 환율로 대표되는 이 외부 환경도 매우 좋았다. 이렇게 2분기 실적을 분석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하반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저희는 하반기의 외부 환경은 그러니까 좀 약간 상반기 대비로는 안 좋아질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먼저 이제 판매 대수에 대한 걸 말씀드리면, 저희는 3분기에 판매 대수가 전분기 대비 감소할 수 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제가 차트를 하나도 안 보여드렸었는데요. 그래서 차트를 좀 몇 개를 좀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리면, 아이고, 예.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차의 판매 대수가 현재까지 그전에는 반도체 부족 문제로 이게 떨어졌다가 올해 들어서 2분기까지 이렇게 정상화 돼가지고 예전 수준까지 지금 회복한 게 2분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판매 대수가 분기별로 계속 좀 올라오는 상황이었었는데, 이제는 반도체 부족 문제에서 상당히 좀 벗어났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적으로 어떤 노력을 해서 생산을 늘리는 부분은 이 판매 대수 증가에 많이 영향을 주실 수 없는 그런 수준까지 갔다고 생각이 들고, 통상적인 계절성이 이제 다시 나타날 거다라고 봅니다. 이 통상적인 계절성이라는 거는 3분기가 보통 이제 휴가철이기 때문에 공장의 좀 가동률이 떨어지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3분기에는 생산과 판매가 조금 줄어드는 그런 상황이 가능하지 않겠느냐라고 저희가 이제 전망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그래서 2분기까지 이어졌던 판매 대수 증가가 좀 약해질 수 있다, 이런 생각을 저희는 하고 있는 거고요. 두 번째는 이제 거시경제 환경, 이거는 상당히 좀 높은 수준의 우리의 걱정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원가 상승 부담이 상반기에 발생을 이미 했었고, 그 부분이 아직 하반기에 가야만 이제 좀 실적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남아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고, 우크라이나에서 있었던 전쟁, 그리고 중국에서 있었던 코로나 관련된 봉쇄 정책, 이런 것들이 여전히 공급망 교란 요인으로 남아있다는 점, 그리고 인플레이션과 경기 침체에 따른 소비 둔화 가능성 매우 치명적일 수 있고요. 또 금리 상승에 따른 판매 부진이나 금융 부분의 손실 인식, 이런 부분들도 우리가 리스크는 좀 있다. 그래서 2분기까지만큼 우호적인 외부 환경만은 아닐 것이다라는 생각을 저희는 좀 주의하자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상 7월 22일 모닝 인사이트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